간편하고 재밌고 맛있는 요리를 알려주는 간재미 여사의 힐링 쿡!
안녕하세요, 아이쿱 조합원 여러분. 유월의 힐링쿡은요, 제철 쌈, 쌈채소와 된장을 이용한 특별한 쌈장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자, 된장은 어떤 음식과도 조화가 잘 되고 다른 음식과 섞여도 제맛을 잃지 않고, 그리고 오래 두어도 변질되지 않고 매운맛을 또 부드럽게 해주는 또 특징이 있고요. 또 결정적으로 비, 비리고 기름진 냄새를 제거하기도 합니다. 이렇게 좋은 우리나라 전통 발효식품인 된장을 사랑하는 방법. 자, 쌈장으로 먹을 수 있는 오늘 쌈장 만들 건데요. 쌈장에는 뭐니 뭐니 야채가 필요하겠죠. 저는 양배추를 찔 거예요. 양배추 찔 때 양배추 특유의 아린 맛이 좀 있는데요. 이것을 중화하기 위해서 자, 쌀뜨물 이용했습니다. 쌀뜨물과 맛술. 양배추 찔 때는 오목한 부분이 위로 가-, 향해서 이렇게 찌면은 영양분 손실이 적게 할 수 있어요. 자, 아삭하게 먹으려면 삼 분 하시고요. 나는 조금 달짝지근하게 부드럽게 먹고 싶어 하면 오 분을 찌면 됩니다. 다 쪄졌어요. 이것을 찬물에 헹굴 거예요. 아, 찬물에 헹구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안 헹궜더니 그대로 익어, 좀 익어가더라고요. 그 나머지로 그 야채도 데쳤습니다. 자, 케일하고 뭐 이런 거 야채를 데쳤어요. 자, 이제는 쌈장을 만들 건데요. 쌈장은 완제품을 제가 사왔습니다. 집에 있는 된장을 그대로 이용하셔도 됩니다. 쌈장 세 스푼에 자, 청국장 가루를 넣었어요. 자, 발효식품 청국장을 자, 배변 활동에 도움이 될 수 있게 넣었는데요. 저는 삼 대 일로 했는데 청국장 가루를 더 넣어도 더 구수한 맛이 나더라고요. 우리 청국장 가루가, 어, 어떤 청국장 특유의 냄새 강하지 않아서 많이 넣으셔도 됩니다. 자, 파 송송 쓴 거 청고추, 홍고추 넣고요. 그리고 양배, 양파도 넣었습니다. 조사서 지금 양파가 제철이죠. 자, 들기름도 넣었습니다. 들기름은 많이 넣으셔도 돼요. 저는 쓸데없이 알뜰했습니다. 자, 오늘은 특별하게 단맛을 추가하기 위해서 그 바나나를 넣는데, 자, 바나나를 넣는 이유는요. 어, 이게 단맛도 있지만 양배추하고 영양학적으로 궁합이 굉장히 잘 맞아요. 그래서 양배추 드실 때는 바나나를 함께 드시면 좋아요. 저는 오늘 쌈장에 넣어봤어요. 근데 아이들에도 입맛에도 좋을 것 같아요. 맛있어요, 쌈장이. 자, 우렁이는요, 밀가루로 빡빡 씻어서 이렇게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찬물에 이렇게 헹궜습니다. 그리고 물기를 쫙 빼서요, 쌈장에 넣고, 자, 아주 이렇게 잘 섞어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쌈을, 쌈장과 이렇게 야채를 준비했는데 생채소와도 함께 드시면 미량 원소까지 챙길 수 있어요. 자, 쌈밥에는 밥에 간을 해야 되겠죠? 자, 우리 소금하고 미세 플라스틱 영 퍼센트 소금이 나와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. 자, 안심하고 소금과 참기름. 저 야채는요, 듬성듬성 보이는 쌈밥의 야채는요, 자, 케일 줄기하고 비트 줄기를 송송송 썰어서 넣었더니 저렇게 예뻐졌습니다.
집에 저런 줄기 채소 있으면 밥 양념할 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시마로 이렇게 말아서 한 입 크기로 이렇게 썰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케일을요, 두 장씩 이렇게 마주보게 놓고요. 역시 똑같이 밥을 그 위에 올렸습니다. 밥을 야무지게 저렇게 다져서요. 여기서 중요한 거는, 자, 밥이 옆구리에서 미-, 터지면 안 되겠죠? 그래서 양쪽 사이드부터 딱 말아주시고 그대로 돌돌 말아서 한 입 크기로, 어, 이렇게 썰었습니다. 자, 쌈밥이 은근히 좀 정성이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요. 만들어 놓고 보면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져요. 자, 양배추도 이렇게 말아서, 저는 양배추 단맛 때문인지 양배추 요 쌈밥이 참 맛있더라고요. 달큰한 맛이 좋았어요. 쌈장하고도 또 나중에 올려서 먹어보니까 굉장히 궁합이 잘 맞더라고요. 자, 이번에는 우렁이 한 마리씩 아까 쌈장에 넣었잖아요. 요거를 정성껏 이렇게 한 집 크기로 이렇게 올려보세요. 자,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. 자, 먹는 건 금방이지만 굉장히 퀄리티가 높았어요. 자, 맛있게 드시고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합니다. 자, 감사합니다.